그래서 항상 알코올 솜으로 좀 닦으시고요. 귀 좀 많이 만지신 거예요, 지금?
멀것이다.
이거 진짜 잠을 잘 못 주무셨네. 머리도 좀 많이 무거우신 것 같은데?
사진 찍을 거예요?
응?
이상한 사진.
이분은 지금, 예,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네. 네, 생각도 되게 많으시고, 네, 지금 귀를 많이 만져놓으셔갖고 좀 빨개서 이따가 좀 가라앉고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부인과 쪽도 좀 반응이 좀 있어요. 네. 자, 귀를 이제 그 지압을 할 때는요, 이 엄지 있죠? 이 엄지가 귀 안에 쏙 들어갈 수 있게끔. 그래서 위에서부터, 네. 눈은 좀 감으시고, 네. 위에서부터 이렇게 밖으로, 밖으로 이렇게 촘촘히, 촘촘히 만지면서 내려가시면 돼요. 촘촘히. 근데 이제 고객님한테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귀는요, 내가 몸이 약하거나 안 좋은 곳은 이렇게 지압을 할 때 저는 똑같은 압으로 눌러드리는데 유독 그 부위가 더 아플 수 있다고. 그래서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이 어깨 쪽을 누르게 되면 되게 많이 아파요. 머리 쪽이 안 좋으시면 머리 쪽을 누르면 아프고. 그리고 이 안으로 이제 이렇게 엄지를 넣어서, 예, 잡고 살짝 당겨주는 거예요. 잡고 살짝 당겨주고, 잡고 살짝 당겨주고. 요렇게 해서 한 세네 번 정도 위아래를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돼요. 특히 여기가 허리거든요. 이 연골이 있는 쪽이 허리인데 허리 쪽을 자꾸 늘려주시면 허리가 좀 많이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. 자, 여기 이제 눈이고요. 눈도 귓볼도 자꾸 이렇게 내려주시는 거예요. 늘려주시고. 네. 자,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올려주는 거예요. 여기를. 스트레칭을 좀 해주면은 많이 시원하거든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귀를 모아서 손바닥에 있는 기운을 가지고 귀를 좀 이렇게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. 근데 이때 이걸 손을 빡 대면은 이렇게 공기가 압이 차 있기 때문에 고막이 약하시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살짝. 네, 그리고 다시 반대로 밖으로 이렇게 넣어서 그리고 살짝 떼시면 돼요. 네, 떠보세요. 어때요?
<laughs> 새로운 세상인데?
엄청 많이 했어.
세상에요?
아니, 어떤 거 같냐?
네.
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훑을 때 느낌 자체가 몸에서 반응이 와요.
음, 음, 음,
어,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좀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서 더 하니까 더 확 오는 것도 있긴
음.
네네네.
한데 내가 좀 불편한 부분이 조금 이렇게 느낌적인 건 모르겠는데 좀 편안해지는 그런 건 있어요.
네. 네. 네네.
어,
눈도 좀 맑아지고 머리도 좀 가볍고, 그렇죠?
네. 아, 네.
네. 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